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톡톡 세금톡톡의 김대기 교수입니다. 지금 연금과 세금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부터 이제 연금 제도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그다음에 노후소득 3층 보장장치라든가 이런 것들 좀 알아봤고요. 그리고 연금 제도의 변천사, 어떻게 변해왔는지, 현재의 제도까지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좀 알아봤고, 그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공적연금에 대해서 알아봤고, 퇴직연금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개인연금에 대해서 좀 포괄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세세하게 들어가는 것들은 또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질 거고요. 자, 그래서 개인연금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한번 볼까요? 자, 개인연금은 지금 이렇습니다. 개인연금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세제 비적격 연금과 세제 적격 연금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세제 비적격 연금이 무엇이고 거기는 어떠한 상품들이 들어가며 세제 적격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라는 부분들을 좀 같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거, 자, 계속 봤던 내용입니다. 네, 연금제도는 국가, 기업, 개인이 보장하는데 공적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이 있다. 오늘은 이제 이 개인연금에 세제 비적격연금이 있고요. 세제 적격연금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나눠집니다. 말이 좀 어렵습니다. 세제 혜택을 준다. 매년. 그걸 세제 적격연금. 매년 주지 않고, 나중에 어때도 한번 준다라는 게 세제 비적격 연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제 비적격 연금은 이제 보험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연금보험이나 저축보험이나 변액연금보험, 변액유니버셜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고요. 세제 적격연금은 이제 연금저축신탁, 펀드, 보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연금은 지금 세제 비적격연금과 세제 적격연금으로 나눠진다고 했죠. 그리고 세제 비적격연금은 보험사에서 취급하는 저축성 보험들을 얘기합니다. 저축성 보험에는 이런 것들이 있죠. 저축보험이라는 게 있고요. 연금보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유니버셜 보험이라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확정금리냐, 고정금리냐 이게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제 수익에 따라서 이제 좀 이렇게 보장되는 금액이 연금 금액이라든가 적립금이 바뀌는 거는 이제 변액보험이라고 하죠. 변액저축보험, 저축보험, 변액연금보험, 그다음에 연금보험, 변액유니버셜보험, 그냥 유니버셜 보험, 네, 이런 식으로요. 이런 보험사 상품들이 보통은 세제 비적격 연금입니다. 세제 비적격 연금은 무엇인지 이따가 좀 자세히 더 볼게요. 네. 그리고 세제 적격 연금이라는 거는 뭔가 적격에 맞다, 이런 말인 것 같죠. 네. 그러니까 세제 적격 연금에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연금저축 계좌라고 하는 건데요. 연금저축신탁. 은행에서 그 계좌를 갖다 개설했다. 그러면 연금저축신탁. 요즘에는 연금저축신탁은 거의 무의미해진 것 같습니다. 거의 없어지다시피 했는데요. 그 다음에 증권사를 통해서 연금 계좌를 오픈을 하게 되면은 연금저축펀드라고 합니다. 보험사에서 연금저축 계좌를 오픈을 하게 되면은 연금저축보험이라고 하고요. 이 세 가지를 세제적격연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세제 비적격연금과 세제적격연금을 합해서 이제 개인연금을 준비하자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세제 비적격과 세제적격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세제 비적격과 세제적격연금은 네, 자, 세제에 적격하지 않다라는 말이겠죠. 세제 비적격이라는 말은. 그리고 세제 적격은 적격하다라는 의미일 텐데요. 이제 뭐 부담금은 매일 납입할 거 아니겠습니까? 연금보험료를 납입을 하든 아니면은 뭐 연금저축 계좌에다가 납입을 하든 부담금 납입할 때 세제 비적격연금은 아까 이제 그 보험사를 통해서 이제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혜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불입할 때마다 뭐 혜택 받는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세제 적격연금은 이렇게 불입을 하게 되면은 일정 요건을 갖다 만족을 했다. 그리고 이제 금액에 또 한도는 있습니다만, 일단 한도 내에서 불입을 했다 그러면 세액 공제 혜택을 해주게 됩니다. 매년 세액 공제 혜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연말정산이나 근로소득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세액 공제를 해준다는 거죠. 연금 계좌 세액 공제라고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혜택을 주고 있다. 그리고 이제 부담금을 계속 납입했을 거 아닙니까? 10년 납입하고 20년 납입하고 또 이제 세액공제 혜택을 받고 하다가 나중에 이제 일정 시점이 되면은 이제 연금으로 탈 수도 있겠고요. 또 일시납으로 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걸 수령할 때가 올 겁니다. 수령할 때가 오는데 연금으로 수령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뭐 돈이 필요해서 일시금으로 또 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일정 요건이 좀 약간 충족하냐 충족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제 좀 달라지는데요. 자, 세제 비적격연금 보험사에서 가입하는 뭐 변액보험이라든가 뭐 연금보험이라고 했죠. 이런 것들이 일정 요건을 충족, 뭐 10년 이상을 갖다가 불입을 해서 유지를 한다거나 계약을 유지를 한다거나 이런 것에 대해서 이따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만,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만, 일정 요건을 충족을 하게 되면은 혜택이 비과세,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네, 원래 이자소득세 15.4%를 내야 되나? 비과세를 해준답니다. 그리고 일정 요건을 갖다 충족하지 못할 수도 있겠죠. 뭐 10년 이내에 계약을 해지해버린다거나 이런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이자소득세 15.4%가 부과가 됩니다. 그러나 세제 적격연금은요, 세액공제 혜택을 받았죠. 세액공제 혜택을 받고 매년 이런 혜택을 줄 테니 나중에 돈을 모았다가 연금으로 수령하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연금으로 수령할 때는 이제 일정 요건 충족을 했어요. 다 만족을 했다. 연금으로 수령을 한다. 그러면은 연금소득세가 과세가 됩니다. 이자소득세가 아닙니다. 연금소득세가 과세가 되고요. 그런데 뭐 일정 요건을 충족하지 않았을 경우 연금으로 타지 않고 일시금으로 타버렸다거나 아니면 이제 연금 수령 한도라고 있는데요. 연금 수령 한도 초과해서 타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기타 소득세가 부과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이자 소득세는 다 아시다시피 15.4%가 부과가 될 거고요. 여기 이자 소득세 과세됐을 경우에. 그리고 연금소득세가 과세가 되는데 5.5%, 네, 80세까지는 5.5%, 그 다음에 70세까지는 5.5%가 부과가 되고요. 70세 넘어서 80세까지 받았다. 그럼 4.4%가 부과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 80세 이후에 받으면 3.3%밖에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이때 혜택을 봤으니 이때 혜택 본 것 중에 약간의 세금만 내달라 이겁니다. 이자 소득세보다는 훨씬 좀 작죠. 자, 그리고 기타 소득세는 이제 너 연금으로 탈 때는 이렇게 싸게 해줄 텐데 기타 소득으로 그냥 연금으로 안 타고 다른 곳으로 일시금으로 타가지고 다 써버린다고? 그건 안 돼. 페널티를 주겠다. 16.5%가 부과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부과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제 비적격연금은 이 보험사에서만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대해서 지금 증권사라든가 은행들에서 좀 불만이 좀 있죠. 왜 10년 지나면은 뭐 비과세를 갖다 해주는 게 연금 보험사 상품밖에 없냐. 그래서 약간 좀 형평성 문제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현재로서는 보험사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세제 적격연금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증권사에서 판매하면은 연금저축 펀드, 보험사 연금저축 보험, 은행에다가 연금저축 신탁, 이런 식으로 취급하는 기관이 달라지게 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개인연금은 세제 적격과 세제 비적격으로 나눠진다고 했죠. 세제 적격연금은 연금저축 계좌라고 하는데요. 자, 적격연금, 비적격연금에 연금보험이나 변액연금보험, 저축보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제 적격연금에는 적금저축 신탁, 보험, 펀드가 있다고 했죠. 그리고 이 세제 비적격은 저축성 보험, 저축성 보험들이 해당이 많이 되는데 저축보험이라든가 연금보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험 차익에 대해서 일정 조건을 만족하면 비과세 혜택을 주겠으나 그렇지 않으면 이자 소득세를 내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세제 적격연금은 세액공제 혜택을 주겠다. 매년 주겠으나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을 할 때 연금으로 요건을 맞춰서 타면은 연금소득세가 부과되고 아니면 페널티 기타 소득세로 부과를 하겠다. 큰 틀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저축성 보험도 일시납으로 할 거냐, 월납으로 할 거냐, 종신형 연금으로 할 거냐에 따라서 비과세 요건들이 달라지는데요. 그리고 저축성 보험이라는 게 과연 뭐냐? 보장성 보험이냐, 저축성 보험이냐? 종신보험은 보장성 보험이냐, 저축성 보험이냐? 그래서 저축성 보험에 대한 정확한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이건 나중에 우리 저축성 보험의 보험 차익 비과세에 대해서 알아볼 때 충분히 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 계좌에 대해서 나중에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그 연금저축 계좌와 DC나 IRP, 지난 시간에 했던 그 퇴직연금 계좌, 합해서 이제 연금 계좌라고 하는데요. 연금 계좌에 대해서 55세 이후에 연금이 개시가 된다더라, 5년 이상 불입을 해야 된다더라, 그리고 나중에 연금으로 탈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들에 대해서도 또 어떤 세액공제 혜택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것인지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 일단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연금저축 계좌라든가 지금 우리가 IRP, 그다음에 나중에 ISA라는 계좌도 지금 우리가 잘 활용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잘 투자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지금 그 홍춘욱 박사님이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유튜브에 나와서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저도 이제 홍춘욱 박사님하고 어스캠퍼스라는 곳에서 지금 이제 자산관리 첫 집중반이라고 해서 세금 전문가로 지금 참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5개월 과정에 있는데 지금 벌써 이제 한 9개월, 아, 네, 아니요. 5개월 과정에 지금 한 3개월 정도 흐른 것 같네요. 10월 달에 끝나는데요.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프리즘이라는 곳에서요. 홍춘욱 박사님이 만든 신투자 자문 회사인데요. 프리즘이라는 곳에서 투자 자문을, 지금 돈이 얼마쯤 넣었으면은, 이런 ETF를 이렇게 삽시다. 그리고 이렇게 매도합시다. 라고 시그널을 줍니다. 그래서, 아, 괜찮구나 하면은 주문 승인을 누르면, 지가 알아서 사고 팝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즘에서 사는 시기와 파는 시기를 또 파는 종목, 사는 종목을 선별해서 알려줍니다. 거기에 대한 투자 자문 수수료를 약간 부담을 해야 되는데요. 그런 것들에 대한 방법들을 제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세금 상담도 해드리고요. 그래서 여기 URL 회원가입 상담 신청 URL을 누르시면 프리즘이라는 그 어플에 회원 가입을 하시고 상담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저한테 상담 신청이 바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날짜라든가 조정해가지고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지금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금 연금과 세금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지금 공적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중에 공적연금과 퇴직연금은 지난 시간에 다 알아봤고요. 이번엔 개인연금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좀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각각에 대해서 이제 공적연금도 마찬가지고요. 공적연금은 어떻게 부과가 되고 국민연금하고 직역연금하고 달라집니다만 공적연금이 어떻게 부과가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이제 퇴직연금 DC나 IRP, DB 이런 것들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또 자세하게 또 그런 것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인지 라는 것들도 알아보고요. 그다음에 연금저축 계좌, 그다음에 이 활용 방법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쯤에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